견습대장장이 후고가 링크에게 거암 크러셔를 주는데요. 윤돌이 사용하던 검과 똑같은 무기로 크기부터가 어마무시하죠. 그런데 무기 설명을 보면 영걸 다르케르가 사용했던 무기라고 합니다. 영걸 다르케르. 다르케르는 누구일까요? 알고 플레이하면 더욱 재미있는 이야기, 거암 크러셔의 주인입니다. 다르케르는 고론족들 사이에서 영웅으로 추앙받았습니다. 엄청난 대식가에 뛰어난 열참기, 압도적인 방어력으로 모든 면에서 고론족의 우상이었죠. 하지만 그 무엇보다 대단했던 점은 거암 크러셔를 다룬다는 것인데요. 거암 크러셔는 선택받은 대장장이 고론에게만 전승되는 비법으로 만들어지는 유서 깊은 무기로 거대한 크기와 압도적인 강도, 묵직한 중량으로 고론족들에게 전해지는 최강의 무기라 전해졌습니다. 그런데 이게 왜 고론족에서 전해지는 최강의 무기인지 좀 더 쉽게 설명해드리자면, 고론족이 사용하는 무기는 대체로 한손검인 크러셔 시리즈로 단단하면서도 묵직한 강철검의 중량을 원심력으로 극대화하여 찍어 누르는 스타일인데요. 다만 거암 크러셔는 다른 크러셔에 비해 무게가 월등히 무거웠는지 다르케르가 마르고 갱도 부근에 있는 트런 절벽을 하룻밤 사이에 갈라놓았다고 합니다. 실제로 다르케르의 전투 장면을 보면 검 끝부분에 몰려있는 무게중심을 원심력으로 극대화하여 적들을 날려버리고 바닥에 있는 힘껏 내리쳐 충격파만으로 적들을 또 한번 날려버리죠. 다만 이건 자신보다 낮거나 비슷한 기량을 가진 적들에게만 통하는 방식이고, 원래는 전형적인 탱커로 상대가 공격하면 막고 빈틈이 생기면 공격하는 스타일로 특히 화염의 커스 가논과의 전투에선 일방적으로 막기만 하는데요. 다르케르가 일격을 가하려고 하지만 텔레포트로 순간이동하면서 실패. 곧 이어 커스 가논의 화염탄과 연이은 화염대검 공격으로 인해 방어. 다르케르도 이를 눈치채고 텔레포트하는 순간을 노려 화염탄 공격을 뚫으며 달려가지만 곧바로 공격당하며 다시 방어. 세 번의 공격으로 다르케르의 수호가 파괴되고 충격으로 날아가며 그루기. 그 상태로 화염탄에 직격당하며 결국 전사하게 됩니다. 이후 주인을 잃은 거암 크러셔는 백 년이란 세월을 지나 반장 부르도에 의해 관리되게 되는데요. 다르케르 같은 새로운 전사에게 전해지지 않은 이유는 자신들이 가장 존경하는 영웅의 유품이어서도 있겠지만 다르케르의 후손이자 손자인 윤돌이 다르케르의 수호를 이어받은 것에 비해 몬스터만 봐도 벌벌 떨 정도로 워낙 겁이 많고 소심한지라 전투엔 직접적으로 참여하지 않으려고 하며 자연스레 무기 또한 접하지 않게 돼 반장 부르도가 관리하게 된 것으로 보이죠. 하지만 링크와 함께 신수 다로니아를 쫓아내고 링크가 다로니아를 정화할 때까지 데스마운틴 정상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해방된 다르케르의 영혼과 우연치 않게 만나 서로 팔을 들고 인사하게 되며 다르케르처럼 되고자 다짐하게 됩니다.
이 뒤로 다로니아가 잠잠해지며 위기에 빠졌던 마을을 구해준 보답으로 다르케르의 유품인 거암 크러셔는 링크에게 양도하게 되죠. 그리고 나서 몇 년이 지나 재앙 가논이 소멸하고 나서 젤다와 링크가 각 마을을 돌며 거암 크러셔를 돌려준 것으로 추정. 윤돌은 그때의 다짐을 잊지 않았는지 거암 크러셔와 함께 고론시티를 이끄는 채굴반의 사장이 되는데요. 전투를 싫어하는 특성상 처음부터 거암 크러셔를 들고 다니지는 않았을 겁니다. 다만 자신과 함께 변해가는 고론시티에 맞춰 자연스럽게 장비한 것으로 보이죠. 삼백육십오 일 활화산이었던 데스마운틴으로 인해 낮이든 밤이든 온도 측정 불가일 정도로 뜨거워 질 좋은 고론산 광석을 목적으로 오는 사람 외엔 찾아오는 사람이 거의 없었던 것에 비해 재앙 가논 소멸 이후 데스마운틴이 휴화산이 되면서 올딘 지역 온도가 삼십구 도에서 삼십오 도로 용암으로 가득했던 데스마운틴 정상은 이십 도에서 십팔 도로 확 낮아지면서 하일리아인도 찾아오기 쉬울 정도로 변했는데요. 그런데 급격한 기온 변화와 환경 변화로 인해 몸 상태가 안 좋아진 이들도 있고 놀란 이들도 적잖이 있어 이대로 가단 마을이 쇠퇴할 걸 우려한 윤돌이 분화구가 잠잠해지며 그동안 출입할 수 없던 곳까지 광석 채굴이 가능해진 것을 주목. 그렇게 혼자서 동굴을 뚫고 광석을 채굴하다 보니 어느새 주변에서 도와주게 되었고 그중 가장 먼저 도와주었던 게 슬래고와 오프락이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마을의 행복을 바라는 것이 자기뿐만이 아니었다는 것을 안 윤돌이 모두가 마음 편히 일할 수 있는 장소를 제공하기 위해 채굴반을 조직, 이름하여 윤돌반이 탄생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아직도 조금 춥게 느껴질 때가 있지만 다들 지금의 환경에 익숙해진 것 같다고 생각한 윤돌이 내려간 기온으로 내화 장비 없이 누구든 고론시티에 올 수 있는 지금이 기회라며 사람들이 많이 올 수 있게 새로운 길을 뚫었고 직판장을 만들어 시장가의 절반에 광석을 팔기도 하며 윤돌반은 광석의 채굴부터 판매까지 담당해 고론시티의 경제를 받쳐주는 필수적인 존재가 됩니다. 다르케르하고는 정반대지만 나름 리더로서 자질을 보이죠. 그렇게 마을의 부흥에 힘입어 광석이 목적이 아니어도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즐기러 올 수 있는 오락시설인 광차랜드까지 만들려고 하며 자연스럽게 고론족의 보스로서 거암 크러셔를 이어받은 것으로 추정되죠. 하지만 광차랜드 시공 착수 후 얼마 안 있다가 지금까지 이룬 이 모든 것을 윤돌 스스로 무너뜨리는 그 유명한 마약 유통사건 마빠이 중독 사태가 발생하게 됩니다. 시작은 단순했습니다. 천재지변과 함께 하이랄성이 갑자기 하늘로 떠오르고 젤다와 링크가 행방불명되며 푸로아도 조사활동 중지, 수색활동 시작, 맘 같아선 도우러 가고 싶었지만 때마침 휴화산이었던 데스마운틴 정상에서 원인을 알 수 없는 대량의 연기가 발생, 단순히 원인 조사를 목적으로 단독으로 정상에 올라갔던 윤돌은 가짜 젤다로부터 황금 가면을 받게 되며 결국 마을 내에 도끼로 만들어진 마빠이를 유통하게 됩니다. 그로 인해 먹을 거면 사족을 못 쓰는 젊은 고론족들은 협박, 금품갈취, 태만 등 중독 증세를 일으키며 여러 문제를 일으켰지만 다행히도 너무 딱딱한 나머지 맛바위를 먹을 수 없었던 어리고 나이든 고론족들과 반장 부르도 덕에 간신히 마을을 이어나가고 있었고, 젤다를 찾고 있던 링크 덕에 윤돌의 가면이 깨지며 뒤늦게 이성을 차리게 되는데, 하지만 이성과는 별개로 맛바위로 인해 마을은 이미 초토화, 윤돌반으로 이룩한 고론시티가 이대로 가다 무너지기 일보 직전이라 자신에게 이상한 마스크를 씌운 이유와 맛바위에 대해 묻고자 가짜 젤다를 추적. 하지만 진짜 젤다로 오인한 윤돌이 공주의 신변의 위협을 느끼고 구출작전으로 변경. 이후 데스마운틴 지하로 내려가 잊혀진 고론 티어인 화염의 신전까지 따라가서 얼떨결에 맛바위의 원흉인 볼도구마를 처치.
リンク、やっつけて助けるゴロよ。
최소 수만 년 전 선대현자가 거암 크러셔를 사용한다는 것을 확인함과 동시에 선대현자의 유지를 이어 화염의 현자로 각성하며 마을 또한 원래대로 돌아오게 됩니다. 거암 크러셔는 엄청난 무게와 강도로 인해 사용자의 기량에 따라 확연한 성능차를 보여주는 무기였는데요. 거암 크러셔로 백병전을 즐기던 다르케르와는 다르게 거암 크러셔를 들지 않아도 마을을 지켜나갈 수 있는 윤돌의 모습 또한 그 나름대로의 거암 크러셔 사용법이라 생각되네요. 어마어마한 무게로 상대방을 찍어 누르는 거암 크러셔, 또 누가 어떠한 방식으로 거암 크러셔를 다루게 될까요? 거암 크러셔를 볼 때마다 스아를 기억해주길 바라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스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僕、君の隣に立てるように強くなるゴロ。さあ、帰るゴロ。